자, 보면 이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요, 나요, 나요. 양변 제곱을 해주세요. x를 곱해주시면 x의 제곱 더하기 1은 마이너스 x, 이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이런 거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나예요. 이항을 해서 정리해 주시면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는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합시다. 그럼 이건 노트에 필기되어 있는 내용. 괜찮습니까? 얘랑 같은 표현이 뭐가 있었다고? 내가 양변에 x-1을 곱해주면 괜찮습니까? 양변에 x-1을 곱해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는 0이 될 텐데 괜찮습니까? 우리들은 같은 표현이다. 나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예. 같은 표현. 예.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도구 첫 번째 도구요. 나예요. 이 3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해도 되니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요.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요. 자, 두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요. 켤레근 정리에 있어서 당연히 오메가 바도 근일 거고 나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 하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1. 세 번째 나의 방정식 2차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니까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 오메가 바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플러스 1도 0. 아우, 팔 아파. 괜찮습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도구. 괜찮습니까? 자, 그때 홀롤로 나예요. 이 값을 한번 계산해 주세요 라는 게 문제. 그러면 여러분들 어디를 눈 크게 뜨고 보시면 좋겠냐면 여기를 눈 크게 뜨고 보시면 괜찮아? 나야 1 더하기 오메가는 이항하세요. 1 더하기 오메가는 나를 이항해 주시면 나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 나예요. 얘는요. 노란색 1 더하기 오메가 바는요. 괜찮습니까? 여기 보시면 나는 마이너스 오메가. 이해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바분의 오메가 바. 그래서 마이너스 1이요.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마이너스 1이요. 괜찮습니까? 이거 계산해 주세요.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